안녕하세요. 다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아주 냄새가 나는 어, 발가락을, 발가락이 아니라 여러분 발가락이에요. 발가락이라는 책을 읽어볼 건데요. 제가 이거를 아기 때 많이 읽어봤어요. 엄마가 읽어줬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여러분한테 한번 읽어볼 거예요. 근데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꾹꾹꾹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싱 고싱 발가락. 잠들기 전에 떠나는 상상여행. 와, 그림 예쁘다. 발가락. 내 지친 발에게 잘자 하고 인사를 해요. 하지만 호기심 많은 열 개의 발가락은 아직 이불 속에 들어가고 싶지 않은가 봐요. 우리가 여기 침대에 가만히 누워서 할 수 있는 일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? 우리는 뛰어 올라갔다 내려올 수 있는 열 개의 계단이 될 수가 있어. 오, 친구들 이것 봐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이렇게 숫자로도 되어 있네요. 태평양, 바람대로, 위험한 강, 신비한 섬, 나무나라, 무지개 섬, 알 수 없는 섬, 알 수 없는 섬이 여러분 뭘까요? 아니면 먼 태평양의 섬들이 될 수도 있고, 이제 해변에서 모래 장난을 해보자. 눈 속에서 몸도 식혀보고, 자, 커다란 다리로 편하자. 저 멀리 열 개의 탑이 있는 도시가 보여. 냠냠, 너무 맛있는 음식들. 예쁜 그림은 무슨 색으로 그릴까? 잠깐! 그 전 장롱에 뭐가 들어있는지만 보고.
텔레비전 열 개에선 영화를 하고 있네. 먼 수평선을 보며 잠시 쉬어갈까? 저 낸징이들과 같이 침대에서 놀면 좋겠다. 이제 지친 내 발을 이불 속으로 넣어요. 오늘은 너무 많이 돌아다녔어. 잘 자. 행복한 꿈 여행을 돕는 잠자리 그림책이다. 이천삼 년 볼로냐 도서전에서 격찬을 받은 폴란드 작가 이보나 흐므엘레프스카의 작품. 세계 최고로 한국에서 출간하는 발가락 그림책. 잠들기 전에 함께 떠나요. 이불 속에 있는 내 지친 발에게 잘자 하고 인사를 하지만 열 개의 발, 발가락은 아직은 자고 싶지가 않아요. 우리가 여기 가만히 누워서도 할 수 있는 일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? 친구들 이제 끝날 시간이에요. 우리 이제 안녕해야죠. 자, 오늘은 제가 발가락이라는 책을 읽어봤는데 친구들 재미있었나요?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알았죠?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한글책으로 다시 만나요. 그러면 안녕!